유대인 육백만 명 학살 추정, 은닉 재산 약 육조 이천삼백억 원 추정. 인류 역사상 최악의 살인귀였지만 스스로를 예술가라 여긴 이 남자, 아돌프 히틀러. 그에게도 화가를 꿈꾸던 인간다운 시절이 있었다는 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오스트리아에 위치한 권위 있는 예술대학, 빈 예술대학에 두 번이나 지원했지만 안타깝게도 합격의 문턱을 넘지 못한 그는 자신의 미적 세계관을 끔찍한 방향으로 실현해 나갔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림들 전부 히틀러가 그린 그림인데요. 생각보다 잘 그린 것 같다 싶으신가요? 히틀러는 대부분의 그림을 수채화 물감을 사용해서 그렸는데요. 그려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수채화 물감이라는 게 다루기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닙니다. 물을 섞는 정도에 따라서 농도도 제각기 다르고요. 쉽게 번지는 대신 마르는 것도 빨라서 수정이 쉽지가 않죠. 제가 보기에 히틀러의 다른 그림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수채화 물감을 사용해서 이 건축 양식을 재현한 그림만큼은 상당히 정교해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의 그림에 대한 평가는 오늘날까지도 셀 수 없이 많습니다만 천구백팔 년 그의 마지막 입학시험을 평가했던 빈 미술 아카데미의 심사위원은 이런 심사평을 남겼습니다. 포트폴리오가 잠재적인 창의적 재능을 보여주었지만 인정받을 만한 충분한 기술 숙달이나 실험적 비전을 보여주지 않고 확립된 스타일을 재현했다. 그리고 이 문장 안에서 우리는 그가 예술가로서 성공할 수 없었던 모든 이유를 찾을 수 있죠. 히틀러의 추구미는 고전주의, 신고전주의, 이탈리아 르네상스 스타일의 영향을 두루 받았는데요. 이게 다 무슨 말이냐? 아주 쉽게 말한다면 전통적인 화풍과 소재를 선호했다는 겁니다. 구조가 명확하고 형태가 완벽하게 표현되고 사실적으로 묘사된 당시 기준 복고풍 작품들을 좋아했다는 거죠. 그래서인지 그는 줄곧 오스트리아 출신 풍경미술의 거장 루돌프 폰 알트의 작품을 모방하곤 했었습니다. 두 사람의 그림을 비교해보면 좀 어떠신가요? 닮은 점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신만의 스타일 없이 누군가의 작품을 답습했던 건 그림에서도 티가 날 수밖에 없고 충분한 감점 요소로 작용했던 건데요. 게다가 당시 미술계는 뉴 노멀이 태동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현대미술이 그 주인공. 고리타분하게 느껴지는 전통적인 그림 대신 발칙한 시도들이 이어졌던 시대였죠. 사실 히틀러가 지원했던 빈 미술 아카데미도 전통적인 화풍, 고전적인 사실주의 기법을 교육하는데 중점을 둔 학교였습니다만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다양한 가능성에 도전할 수 있는 창의력 넘치는 인재를 찾고 있었죠. 그런데 보시다시피요, 히틀러는 건축물이나 자연 풍경, 신화적 소재 등 자신만의 신념이나 개성 없이 이전까지도 수만 장, 아니 수억 장 존재했던 전통적 그림들만 고집해왔잖아요. 눈에 띄게 도전적이지도 대단한 기술을 가지고 있지도 않은 학생을 뽑을 이유는 없었죠. 하지만 유럽 최고의 예술 아카데미를 두 번이나 탈락했다는 사실은 그의 자존심에 회복할 수 없는 상처가 됐죠. 이때를 회고하는 그의 자서전에는 세상이 자신의 가치를 몰라준다 라는 비틀린 생각이 담겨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이 피해의식이 이후 이어질 잔인한 인종말살의 토대가 됐다는 이야기도 종종 나옵니다만 뭐 정확한 진실은 그만 알고 있겠죠. 히틀러는 자신의 취향대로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다른 경로를 찾았고 이윽고 연설과 선동에서 새로운 길을 찾아서 네, 정치인이 됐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일월 독일 총리로 임명된 그는 자신의 권력이 공고해질수록 세상을 캔버스 삼아서 피비린내 나는 복수의 붓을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원대한 목표 중 하나는 독일을 문화 국가로 재건하는 것이었는데요. 아니, 더 정확히 말하자면요, 모든 독일인이 히틀러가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히틀러가 수집한 그림과 조각을 보고 히틀러가 지은 건물을 칭찬하는 문화 국가를 만들고자 했죠. 히틀러가 집권하자마자 가장 먼저 행한 일 중 하나는 당시 예술가들을 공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곧장 제국 문화부를 만들어 나치 사상과 부합하지 않은 예술 활동을 모두 통제하기 시작했는데요. 현대미술이 그 탄압 대상이었죠. 천구백삼십오 년 히틀러는 현대미술을 완전히 근절시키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나치는 현대미술품을 전시하는 박물관장을 해고했고요. 실험적이거나 전통적이지 않은 작품을 만드는 예술가와 음악가는 교직에서 쫓아냈습니다. 히틀러의 입맛에 맞지 않는 작품에 대해서는 논하지도 말하지도 말라는 겁니다. 참고로 예술에 관한 히틀러의 입맛은 굉장히 까다로웠습니다. 얼마나 극성맞았냐면요, 당시 국민 계몽선전부 장관이었던 요세프 괴벨스의 집들이 파티에 초대받아 방문했다가 입구에 걸린 수채화가 천박하다는 이유로 파티에 참여하지 않고 그대로 돌아온 적이 있을 정도죠. 수천 개의 작품이 파괴되고 난 뒤에도 히틀러는 현대미술을 확실하게 뿌리 뽑을 방법을 강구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묘안을 떠올렸는데요. 아예 저작거리에서 돌팔매질을 막게 전시회를 열자는 계획이었죠. 곧장 나치는 타락함, 약한 인격, 정신질환, 인종적 부정이라는 네 가지 기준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 주간 독일을 순회하면서 기준에 부합하는 작품들을 모두 빼앗기 시작해요. 그렇게 모인 그림은 약 오천 점, 이 중 육백오십 점 이상의 작품이 전시회에 걸리게 됐죠.
자, 그리고 대망의 천구백삼십칠 년 일월 역사에 남을 퇴폐 미술전이 열립니다. 개막식 연설은 히틀러가 가장 좋아했던 나치 공인 화가 아돌프 지글러가 맡았는데요. 그는 연설에서 우리 주변에는 광기, 뻔뻔스러움, 무능, 타락의 괴물들이 있습니다 라면서 충격과 혐오감을 불러일으키는 작품들이 여기 있다고 목청을 높였죠. 이 기획력이 어찌나 탁월했던지 전시회에는 현대미술을 깎아내릴 수 있는 모든 장치가 동원됐어요. 한눈에 봐도 작고 볼품없는 입구 보이시나요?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건 괴물의 얼굴을 한 예수상이었고, 전시회장은 좁고 어두운 복도와 방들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각 방은 신성모독적인 작품, 유대인이나 공산주의 예술가의 작품, 독일 군인을 비판하는 작품, 독일 여성, 농부의 명예를 훼손하는 작품 등의 범주로 나뉘어 구성됐고, 작품들 사이사이에 실제 정신질환 환자들의 낙서를 섞어서 걸어서 현대미술은 곧 병든 예술이다 라는 사상을 열심히 주입했죠. 관객들 사이에도 나치 스파이가 숨어들었습니다. 배우들을 고용해서요, 관객들 사이에 섞여서 작품의 욕설을 날리도록 물밑 작업을 지시한 겁니다. 이 전시회에 작품이 걸렸던 예술가로는 반고흐, 피카소, 칸딘스키, 마티스 등이 있었는데 모두 오늘날 위대한 현대미술가로 평가받는다는 공통점이 있네요. 퇴폐미술전에서 현대미술이 쓰레기처럼 나뒹굴던 순간 공원을 가로질러 맞은편에서는 또 하나의 기가 막힌 전시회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이름에서 추측할 수 있듯 히틀러의 입맛과 취향에 맞는 작품을 중심으로 한 전시회였죠. 이는 나치당이 건설한 회심의 역작, 독일 미술관의 완공과 때를 맞춘 뜻깊은 전시였습니다. 조악하고 낡은 건물에서 진행된 퇴폐 미술전과 달리 웅장하고 멋들어진 건물엔 그가 미리 승인한 인물화, 역사화, 풍경화 등이 전시됐고, 무엇보다 아리아 인종의 육체적 우월함을 보여줄 수 있는 남성 누드화와 모성의 힘을 강조한 여성 누드화, 조각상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어요. 대부분 그의 취향에 영향을 끼쳤던 신고전주의 작품들이었습니다. 특히 히틀러는 집권 당시 이 신고전주의를 적극적으로 선동에 이용했는데, 신고전주의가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고전적 예술로부터 영감을 받은 화풍을 가졌기 때문에 히틀러가 국민에게 어필하고자 했던 이상적인 인간 형태, 아리아 인종을 우상화하기 딱 좋은 사조였죠. 히틀러가 가장 사랑했다고 알려진 그의 집 벽난로 위에 걸려있던 작품 아돌프 지글러의 네 가지 요소들을 보면 신고전주의의 특징이 잘 담겨 있는데요. 작품 속 네 명의 벌거벗은 여성들은 각각 불, 땅, 물, 공기를 은유합니다. 생명의 원천인 거죠. 여성들은 모두 벌거벗고 있지만 그 어디에도 외설스러운 느낌은 없어요.
모든 여성들은 신화 속에서 갓 튀어나온 듯 성스럽고 경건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순수 무결한 상태인데요. 히틀러는 이 순결함 속에 세계를 세척할 수 있는 아리아인의 우월함과 게르만의 자부심을 담았던 겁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히틀러가 벌인 신고전주의와 현대미술의 정면 대결. 대중은 어느 쪽에 손을 들어줬을까요? 놀랍게도 승자는 퇴폐 미술전이었습니다. 히틀러가 크게 실망했을 정도로 두 전시회의 관람객 수는 무려 삼 점 오 배 차이가 났어요. 물론 퇴폐 미술전을 방문한 관람객의 의도는 다양했겠죠. 얼마나 추악한 예술인지 보러 간 사람도, 독일에서 현대미술을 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에 간 사람도, 단순히 궁금해서 간 사람도 있었겠지만 히틀러의 최애 작품들보다 현대미술이 더 많은 대중의 눈길을 끈 건 사실이었습니다. 이 지독한 현대미술 탄압과 문화에 대한 집착 이면에는 히틀러의 예술에 대한 좌절된 관심이 투영되어 있다고 일부 학자들은 해석했는데요. 전후 독일 문학의 대표 작가로 꼽히는 한스 에리히 노삭은 그의 예술 탄압에 대해 이런 말도 남겼습니다. 나치 집권자가 어느 그림의 그늘에 칠해진 짙은 보라색에 그토록 화를 내고 박해한 것을 사람들은 이상하게 생각했다. 일반 사람들은 보라색 그림자가 국가의 질서를 위태롭게 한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집권자의 본능은 옳았다. 그들이 거기에서 찾아낸 것은 보라색이 좀 더 짙다는 사실이 아니라 자주적인 사고 방식이었던 것이다. 히틀러에게 피카소의 붓놀림은 결코 닿을 수 없던 예술적 경지이자 자신의 세계관을 위협하는 자주적 사고방식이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히틀러는 집권 이후에 줄곧 자신의 그림을 직접 수집해서 파괴해 왔습니다만 미처 불태우지 못한 그의 그림 수백 점은 여전히 전 세계에 퍼져 있습니다. 그 가치는 적게는 오십만 원, 많게는 약 일억 원 언저리로 측정되곤 하는데요. 그가 집권 시절 탄압했던 대표적인 독일 표현주의 화가 막스 베크만의 작품 가격과 비교해보면 턱없이 부족한 수준이죠. 오늘날 전문가들은 히틀러의 그림을 향해 이처럼 평화롭고 목가적인 주제의 그림을 그렸던 청년이 후에 어떻게 그런 괴물로 변할 수 있었는지 정말 궁금하다라는 평을 자주 남기곤 하는데요. 한때 예술가를 꿈꿨던 야망 있는 청년의 그림은 역사상 가장 끔찍한 범죄의 증거물로만 그 가치가 인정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취향 탐구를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